이게 하나도 안 갈렸어요. 미쳐버리겠네. 갈비, 트레이더 조스 갈비 짱 맛있어요. 아이고, 엄청 많이 들었는데 가격이 저렴한데 양념까지 맛있어가지고 마늘의 민족이니까 마늘을 더 넣어줘요. 불이 너무 센데? 다 탄다. 파도 좀 많이 넣어야 이게 감칠맛이 더 나는 것 같은데, 그렇다고 이만큼을 넣을 생각은 없었지만 됐다. 파 부시기 성공. 고추를 조금 넣어줘야지. 아이고, 지금 이 사단이 났어요. 이걸 잘라서 수습을 해보려고 합니다. 되게 되게 잘 익었어요. 짜잔, 완성. 맛있겠다. 아, 비 오는데 크록스 신고 양말 신어가지고 발이 다 젖고 있어요. 아, 이거 들 수 있을까? 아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 아, 어떻게 손가락 쪘는데. 아이고, 바나나 너무 큰데. 네. 진짜 큰데 그래도 사가서 손질해서 먹으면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. 아이고, 아이고, 고기를 누가 이만큼 먹어, 고기를. 아. 물놀이를 갔다 온 게 아닌데. 아이고. 어이구. 이거 어떡해. 엑스트라 라지 사이즈고 뭐 토스트, 에어프라이어, 오븐 기능이 다 되는데 지금 세일해가지고 사왔어요. 근데 도저히 혼자 오픈할 자신이 없어서 너무 커가지고 남편이 오면 같이 할 거예요. 이게 15.79파운드니까 7.2kg 정도 돼요. 어느 정도냐면 이게 고기 지방이에요. 그리고 남편이 이렇게 돼지고기 넣은 김치찌개를 좋아해가지고 그거 해주려고 샀어요. 미안해 돼지야. 비 와가지고 잘 앞이 안 보여서 한번 다른 차 들이박을 뻔해가지고 그 차한테 <laughs> 창문 열고 미안해 소리 질렀어요. 진짜 얼마나 미안하던지 나 때문에 놀랐을 거 아니야. 마법의 도구. 이게 없으면 살 수가 없어. 이거지, 이거지. 근데 이거 수육 한 번 먹을 때 얼만큼 먹지? 한 이만큼 먹을까요? 2인분이서? 2인분, 1인분, 2인분? 이제 나머지 반만 <laughs> 더 손질하면 돼요. 짜잔, 잘 벗겼죠? <laughs> 비계 제가 대충 했는데도 이만큼 나왔어요. 오, 박테리아. 진짜 새까만색. 초콜릿 퍼지 브라운이에요. 자모 못 사간 거 사러 왔어요. 온 김에 초콜릿이랑 <laughs> 젤리도 사고 집에 무사히 왔는데 이거 두 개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하리보가 좀 질겨서 별론데 이거는 엄청 엄청 몰랑해요. 유니콘 모양인데 이거 남편 퀘사디아 해줄 거예요. 그 치즈가 잘 녹으면 기분이 좋아요. 엄청 맛있겠죠? 토마토 잘리는데?
음, 음, 음,
맛있어? 진짜? <laughs> 나 요리 잘하지 이제.
음,
믿고 맡겨줘. 접어서 먹으면 되겠다.
너무 맛있는데?
<laughs> 아 진짜?
음.
<laughs> 이것 봐.
<laughs>
I ate my homework.
My husband's homework.
<laughs>
오늘도 우리에게 일요.
그게 뭐야? 가자!
뭔지
런지 뒤로 잡고 일어나.
뒤로
<laughs> 일어나. <laughs> 오! 이렇게 이렇게 잡고
일어나.
어떡해?
배에 힘 꽉 주고 똥꼬에 힘 주고 일어나야지.
<laughs> 잠깐만. 어떻게 일어나?
오, 미쳤어! 오, 낙지!
낙지 불낙지.
나는 초록색 유니콘 잡아먹어. 추워. 이 김치랑 고기를 엄청 맛있게 볶았어. 김치 브리또. 짜잔. 밥 먹자.
감자다.
먹어봐. 대왕 브리또. 여보 맛있게 먹어. 먹고 힘내. 처음 만들어본 오믈렛. 먹을 수 있나? 오, 치즈 엄청 많이 넣었더니 덜 익었네. 가차커피랑 감. 콧구멍 공격! 콩콩! 살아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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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오. 우와.
아, 무게를 잃었다. 제발. 너무 맛있다. 아이고, 도서관 가서 프린트를 하고 건강한 거를 좀 많이 사왔어요. 이제 진짜 진짜 건강하게 먹을 거예요. <laughs> 브로콜리, 베이글. 베이글은 건강하니까. 파프리카, 이거 뭐야? 건강한 파스타면 <laughs> 건강한 거지, 파스타면은. 토마토, 트레이더조 가면 파를 꼭 사야 됩니다. 파가 엄청 튼실해요. 다시 오이랑 호두 먹으려고 오이랑 호두, 그리고 sun-dried 토마토, 그리고 남편이 좋아하는 칠리 옥수수 콩. 이거 진짜 이거 한 10통째 먹는 것 같은데 이건 꼭 드셔야 돼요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남편은 싫어하는 병아리콩, 그리고 두부. 와, 진짜 건강하게 샀다 오늘. 과자를 안 샀어. 당근, 시금치, 이걸로 시금치 된장국 끓여 먹을 거예요. 애증의 양배추. 끝. 당근도 완성. 아까 전에 장 봐온 거 재료 정리하고 바로 김치찌개 끓여놨지롱. 아, 비가 다 오고 있어. 이 머리 다 빠지는데. 드디어 왔다. 오, 뽁뽁이를 웬일로 잘해줬어요. 너무 예쁘다. 와인잔을 빌보 걸 샀는데, 오, 이거 생각보다 진짜 크다. 엄청 묵직하고, 너무 예뻐. 여기다 요거트 담아 먹어야지. 와인은 못 마시니까. <laughs> 와, 너무 예쁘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다른 색깔도 많던데 저는 그냥 무난하게 한다고 이 색깔을 한 건데 기회가 된다면 <laughs> 색깔별로 다 모으고 싶어요. 이렇게 하면 약간 레드 와인 먹는 것 같지 않아요? 레드 와인, sparkling 레드 와인. 너무 추워서 먹는 거예요. 너무 추워가지고 이 안에 치즈랑 너무 시원하지 이거?
어, 시원해. 오, 너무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어, 기대돼. 음, 어, 너무 맛있다.
맛있지? 나 겨울 필수템.
어, 우리 스키 타러.
우리 지금 유스. <laughs> 유스. 진짜 크리스마스다 이제.
제가 구분하기도 편하니까.
그래, 이거 하나 사자. 그리고 organic이잖아. Organic인데 요새 이 가격 잘 없어.
응. 파워, 파워, 파워.
<laughs> Let's go, honey. 그래?
자기는 핸드폰 배터리도 맨날 간다고 해놔가지고.
그럼 이거 하나 살까?
응. 내가 사줄게.
고마워. 애기는 좋은 거 먹여야지.
그럼.
아, 디자인이 귀엽다.
이거 할래?
나무도 있다.
어. 그래, 이게 나을 것 같아. 스키 장갑으로는.
와.
<laughs> 이거 몇 그릇 <laughs> 크 있는 거 할까? 아니 검은색 있는 거 할까?
이거.
그게 더 예뻐?
어, 이거.
검은색이? 이거 아니야?
아, 그건 아닌 것 같아.
그거 아닌 것 같아? 알겠어, 이거 할게.
<laughs> 미안해, 내 취향을 강요해서.
진짜? 아니야, 나 취향 존중해.
음, 음.
예이, 찾았다. 있다, 있다.
오, 이거.
두 개 사자. 멀리서도 나는 알아봤지, 이거를. 진짜 얼굴이 너무 찢어지니까 이거라도 발라야겠어요. 안 그래도 늙었는데. 그치? 여보, 이거 사줄 거야?
아, 허머가 GMC 거였구나.
50 전에 사줄 거야? 55 전에?
어, 50 전에 사줄게. 내가 그때까지 내가.
오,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남편 차 가지러 갔어요. 남편이 혼자 카트 갖다 놓으러 갔어요. 잠옷. 오, 이거 바로 사오자마자 해보는데 진짜 따뜻해요. 이렇게 딱 목에 메고 다니면 돼서 이번 여행 가서 너무 잘 쓸 것 같아요. 유트 건데 맞아. 미쳐버려. 심지어 여자 애기 유트 거라서. <laughs> 피크. 여보! 나 너무 잘 맞아.
잠시만 안 들려.
옷이 잘 맞아! 너무 큰가? 아니, 이게 맞아? 이렇게 큰 게? <laughs> 약간 달려가. 진짜 너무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안에가 진짜 털이 많이 들어있고 진짜 두껍고 여기 딱 쪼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딱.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진짜. 너무 맛있겠다. 진짜 맛있겠다.
맘마.
<laughs> 재밌다.
어.
<laughs>
근데 코는 매워. 아.
여보, 냄새 미쳤다.
어, 진짜.
맞지? 위스키 향 나지?
어, 미쳤다.
여보, 이걸로 커피 태워 먹으면 진짜 맛있겠는데? 진짜 맛있겠다. 송이랑. 우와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
왜 요새 만나는 좋지? 맛있어?
너무 맛있네, 여보.
그래?
이게 뭐야?
어. 어, 이거 찍어먹으니까 너무 맛있다.
오케이. 진짜 배운 사람. 여보가 제일 배운 사람이야. 조합이 짱일 것 같아. 되게 쫄깃하다.
어.
더 익었다. 아, 안고 있기도 버겁다. 아휴.
너무 맛있어.
기름을 튀긴 게 아니네. Air poped래.
아, 이거 좋아, 건강해.
어, 깜짝이야. 아이씨. 뭐야?
Taste the nature.
왜 소리가 안 나?
Taste the nature. 척척척 척척척 척척척. 신기하게 생겼는데?
갈비탕 같다. 좋다.
어머님이 맛있는 간식도 잔뜩 사주셨어요. 피스타치오, 소보로 팝팝. 편이 아이샤를 좋아하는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 사주셨어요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고래밥도 고래밥 하나, 고래밥 둘 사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맛있는 대봉 홍시도 있어요. 아니, 콩나물 김칫국을 끓이려고 했는데 아니 <laughs> 이거 양 어떡하지? 아, 진짜 맛있어요. 진짜. 이게 말이 돼? 아니 근데 김치국 칼칼한 거 먹고 이거 먹는 거 너무 좋지 않아?
응.
이게 자연에서 나는 거야. 이거 여보, 이거 그냥 strawberry 아니야.
뭔데?
Strawberry 바나나야. 여보, 이 사람들이 너무 행복하게 먹고 있어.
나도 행복하게 먹어볼래.
<laughs>